예, 안녕하세요. 좋은자동차 좋은 딜러 양과장입니다. 지금 이제 매입 잡았던 차량 K7 상품만 끝나고 나와서 영상 찍고 있고요. 이제 차량 간략하게 보여드리면서 구입하시는데 참고하실 수 있도록 영상 찍겠습니다. 10년형 K7 2.7 뮤엔진 들어간 LPG 차량이시고요. 키로수는 9만대 차량이시고 1인 신조에 완전 무사고 차량이세요. 갖고 와갖고 제가 이제 기스 있는 곳은 범퍼 쪽은 한번 도장을 했고요. 그리고 나머지는 이제 상품화 끝나고 광택 작업 끝나고 지금 나와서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기본 디럭스 모델을 보니까 옵션면이나 이런 거는 좀 많이 딸리시긴 하세요. 많이 딸리시는데 차량 상태는 상당히 좋으시고 정비성은 상당히 좋습니다. 또 2.7 뮤엔진이 들어가다 보니까 내구성 또한 상당히 좋고 휠은 뭐 크게 기스 있는 거 거의 없을 정도로 좋고요. 트레드도 보시면은 상당히 많이 남아 있습니다. 60% 이상 남아 있고요. 외판적으로 문제될 점은 지금 아무것도 없으시고요. 일단 사이드 미러 보시면 약간 긁힌 자국은 보이세요? 살짝. 네, 그리고 외판은 문콕이나 뭐 <clears throat> 크게 기스 있는 곳은 아예 없을 정도로 깨끗하십니다. 리어 타이어로 와서 보여드리면은 휠기스 없이 이렇게 깨끗하게 운용이 되어 있으시고요. 뒷타이어도 보시면 80% 이상 남아있는 차량이세요. 그리고 리어에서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천천히 한번 보시면 외판 상태는 되게 훌륭하게 되어 있습니다. 반대편으로 가서 좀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본넷 쪽은 지금 스톤 칩 같은 거 거의 없을 정도로 깨끗하게 운용되어 있어요. <clears throat> 여기 하나 있네요. 여기 조그맣게 아주. 범퍼는 제가 도장을 했기 때문에 기스 없이 깨끗하게 운용되어 있으시고, 근데 반대편으로 와서 이렇게 좀 보여드릴게요. 운전석에서 리어 쪽으로 한번 보여드리고, <clears throat> 그리고 이제 보조석 휠도 보시면은 이렇게 깨끗하게 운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쪽도 마찬가지로 타이어 tread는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천천히 넘어가서 보여드리고, 여기도 보면 리터치 해놓은 거 살짝 보이세요? 사이드 미러도. 그리고 썬팅은 뭐 색바램은 약간 있긴 하지만 뭐 공기 차거나 한 곳은 아예 없을 정도로 깨끗하게 운용이 되어 있으시고요. 테일 램프 또한 지금 어제 LED 나간 곳 없이 잘 나오고 있어요. 그리고 리어 쪽 계속 보여드릴게요. 리어 쪽도 보시면은 외판 상태 상당히 깨끗하게 운용이 되어 있으시고, 2.7 가스 차량이시다 보니까 그 점은 또 더 유리하실 것 같고요. 뮤엔진은 워낙에 <clears throat> 내구성 좋기로 알려진 엔진이어서 갖고 가시면 뭐 큰돈 되실 건 없으실 것 같고, 뭐 도어 트림 쪽 보셔도 뭐 이상이나 심하게 뭐 문제될 점은 아예 없으세요. 긁힘도 없으시고 오염도 없으시고, 시트는 아무래도 연식이 있다 보니까 생활 기스라고 할까요? 그 정도는 약간 있는데 찢김이나 오염은 아예 없을 정도로 깨끗하게 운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천장도 보시면은 깨끗하게 운용되어 있으시고요. 그리고 앞자리로 가서 좀 보여드릴게요. 앞으로 와서 좀 보여드리면은 기본 이렇게 LED 들어가 있으시고 오토 들어가 있으시고, 그리고 가스 버튼 요 연식전이 있었죠. 차간 버튼. 그리고 키로수는 보시면은 98,000대입니다. 98,000대의 차량이시고, 일단 내비는 장착이 됐는데 매립은 안 돼 있으세요. 지금 사즈 내비가 장착이 돼 있으시고, 요걸로 이제 후방까지 다 이렇게 보실 수 있는 차량인데, 요거 만약에 매립이 필요하시다고 하면 저렴하게 가능하시니까 말씀해 주시면 되실 것 같고요. 그리고 기본 뭐 오디오부터 시작해서 안 되는 거 없이 다 정상 작동 되시고, 핸들 쪽 버튼도 이상 없이 다 작동되시고, 뭐 K7 그랜저의 특유 단점인 요 핸들까짐이 많으신데 요 차는 핸들까짐도 없습니다. 시트는 찢어진 것도 없이 깨끗하게 운영이 돼 있어요. 이렇게 앞 보조석도 보시면 깨끗하시고요. 운전석도 제가 앉아있지만 찢어진 것도 없고 깨끗하게 운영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에어컨도 보시면은 공조기 다이얼부터 시작해서 에어컨 시원하게 잘 나오세요. 히터 에어컨 다 두 개 다 잘 나오시는 차량이시고, 얘도 뭐 연식은 있지만 뭐 갖고 가시면 진짜 수리할 것도 없으실 것 같고요. 나중에 뭐 타시다가 뭐 하부 쪽 링크나 좀 바꿔주시고 타시면 아마 돈 들어가실 일은 없으실 것 같아요. 예, 지금 뭐 엔진 상태나 차량 상태는 솔직히 되게 좋고요. 오셔서 뭐 어차피 저랑 보시고 제가 타보시고 저랑 정비성이나 이런 거 제가 하부 리프트 띄어서 다 확인시켜 드리니까 편하게 이 차량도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좀 영상 마무리 질 거고요. 마지막으로 차량, 그리고 차량 키는 두 개 다 있습니다. 이렇게 버튼 키는 아니고요. 이게 폴딩 키 두 개 다 있으시고, 이 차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엔진 쪽, 헤드 쪽 누유 한 방울도 없는 차량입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자동차 좋은 딜러 양과장이었습니다.